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리맘 다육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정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우리가 흔하게 정야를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많지만 정야를 키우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이 아이를 예쁘게 자랄지 많이 고민이 되실 텐데요. 이 정야는 동형다육이고요. 지금 한참 생장기입니다. 그렇지만은 여름에는 또 휴먼기이기 때문에 물을 굉장히 많이 아끼고 관리를 잘 해줘야 웃자람 없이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주는데요. 지금 동형이지만 이 정야는 온도는 5도 이상 항상 맞춰줘야 되고요. 어찌 보면 에케베리아 속 이 아이들이 많이 강한 것 같지만 더러는 또 약한 아이들도 있습니다. 정야는 키우다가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, 저도 마찬가지였고요. 처음에 많이 실패를 했고 다시는 안 키우겠다 하면서도 또 이 정야의 매력에 또 빠져서 이렇게 키우게 됐는데요. 이 정야는 이거 지금 보면 굉장히 군생으로 얼굴을 많이 달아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렇지만 물 관리를 조금만 소홀하게 하면 또 하루아침에 금방 사라지게 되는 그런 아주 취약한 품종 중에 하나가 이게 정야입니다. 이 정야는 얼마만큼 물을 관리를 잘 해줘야 되냐 하면은요, 이렇게 짱짱하고 얼굴이 통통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첫째는 물을 자주 주면 안 되고요. 물을 줘도 조금씩 주는 게 좋고 흠뻑 주지는 마세요. 그리고 이 정야는 거의 한 2, 3개월을 굶겨도 죽지 않고 아이가 잘 버티면서 따글따글하게 예쁘게 자라줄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굉장히 많이 까다롭죠. 우리가 이렇게 키워보면서 정야 정말 예뻐서 들여왔지만 대부분 키우지 못하고 많이 무름병으로 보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런 경우가 물을 자주 줬기 때문에 이 아이도 그렇게 물을 줬다가는 무름으로 가기 쉽습니다. 물을 굉장히 많이 싫어하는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정야는 물을 정말 소량을 주되 물 주는 시기를 보통 한 2달 이상 이렇게 간격을 두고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정야는 햇빛과 통풍이 굉장히 중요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. 너무너무 까다로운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정야는 햇빛과 바람이 통하지 않으면은 건강하게 자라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집이 많이 습하고 햇빛이 많이 안 들고 이런 경우라면 이 정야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
이게 쉽게 웃자라기 쉽기 때문에 무름으로 가지 않아도 물을 주고 나면 햇빛과 통풍이 정말 잘 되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야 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물을 주게 되면 웃자라게 되고요. 예쁜 얼굴로 이렇게 따글따글 예쁘게 자라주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이 햇빛과 통풍이 잘 안 되는 집이다 이러면은 키우기는 키우시는데 물을 정말 한 2, 3개월에 한 번씩만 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물을 주면서 키워야 되고요. 그래도 웃자라는 경우는 있습니다. 이 햇빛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 정야이기 때문에 조금만 물을 주고 이렇게 키워도 웃자라기가 너무너무 쉬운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빛이 잘 안 드는 가정집에서는 이 아이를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정야는 겨울에 이렇게 생장하는 동형다육이지만 모든 식물들이 그렇듯이 우리가 다육이를 이렇게 키워보면 동형, 하형으로 이렇게 나누어지지만 창이나 에케베리아 종류 뭐 이런 속의 아이들은 겨울에 거의 성장을 합니다. 성장을 하는데 이 겨울에 생장한다고 해서 반드시 추위에 강한 건 아니고요. 영상 5도 이상은 항상 온도를 맞춰주시는 게 가장 적절한 온도고요. 동형이지만 18도에서 24도 정도 사이에서 가장 성장을 잘하는 다육식물이기 때문에 동형종이라고 해서 꼭 춥게 키워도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. 동형다육이지만 온도는 반드시 5도 이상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물론 뭐 물을 많이 굶기고 추위에 견디게끔 하면 좋기는 하지만 또 이렇게 물을 안 주면서 키우면 얼굴이 많이 이뻐지질 않고 조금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물을 조금씩 주면서 키우기 때문에 꼭 동형이라고 해서 추위에 강하라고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이렇게 키우신다면 얼굴은 예뻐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요. 그리고 하형이 꼭 여름에 많이 자라고 더위에도 잘 견딘다고 생각을 하지만 강한 뜨거운 열을 접하게 되면 화분 속에 흙이 뜨거워지고 뿌리가 고사가 되고 이런 경우도 있고 얼굴이 또 화상을 입어서 망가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하형이라고 해서 여름에 잘 견디라는 그런 법은 없습니다. 그래서 하형은 또 여름에 또 나름 또 알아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여름을 견디고 몸살을 하지 않습니다. 동형 하형이라고 해서 꼭 겨울에 동형이 자라고 여름에 하형이 잘 자라는 그러지는 않고요. 이 다육식물은 성장하는 시기는 봄과 가을입니다. 그때 가장 많이 성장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물관리를 잘 해주시면 건강한 아이들로 키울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정야는 분갈이 하실 때 분갈이 흙을 정말 물빠짐이 좋게 해야 되고요. 물이 화분에 고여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마사나 난석을 쓰시는 분들은 마사 난석을 팔로 하시고요. 상토는 이 정도 해서 물빠짐이 정말 좋게끔 해서 흙을 쓰셔야 되고요. 화분 선택은 많이 이렇게 항아리처럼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해서 물이 고여 있을 수 있는 그런 화분보다는 이런 정도의 조금만 가운데가 볼록하면서 이렇게 물이 바로 빠질 수 있는 그런 화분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정야가 참 까다롭고 키우기가 어려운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. 쉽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햇빛과 통풍, 물관리 잘 하셔서 이 정야를 정말 예쁘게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영상이 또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정야를 키우고 있지만 굉장히 물을 조금 많이 아끼면서 키우고 있거든요. 이렇게 꽃대도 하나씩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꽃대가 얼굴마다 지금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여기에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부분이 다 꽃대입니다. 이렇게 꽃대가 얼굴마다 다 올라오죠. 이렇게 꽃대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. 오늘 제가 이 정말 키우기 까다로운 정야, 접하기는 너무 쉽지만 이렇게 키워보면 많이 웃자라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게 있기 때문에 무름으로 물을 좀 강하게 준다 이러면 또 무름으로 금방 가고요. 또 무름으로 가지 않아도 햇빛과 통풍이 잘 안 되는 집에서는 금방 웃자라기 때문에 얼굴이 많이 미워지죠. 그렇게 되면 보기 싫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물을 많이 아껴 주시고요. 정말 2, 3개월을 굶겨도 이 아이들은 죽지 않고 견뎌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정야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늘 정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